칠백삼십삼 번. 자, 십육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있다. 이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어 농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어, 구하라. 자, 그러면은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선생님은 엑스 그램이라고 할게요. 자, 그랬을 때에 소금 얼마나 있어요, 지금? 어, 소금물 이백 그램에다가 어, 농도가 십육 퍼센트를 했으니까 백분의 십육 곱해주면은 어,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죠. 거기다가 소금이 엑스 그램 추가됐어. 이게 더하기 X 해주면 돼. 그럼 이 소금의 양이 어때야 돼요? 이 소금의 양이 어, 농도가 이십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보다는 어, 어, 크거나 같아야 되고, 농도가 이십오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농도가 이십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 농도가 이십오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을 이제 구해봅시다. 농도가 이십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은 소금물이 일단 이백 그램에다가 어, 소금 엑스 그램 추가됐으니까 플러스 X에서 이백 더하기 X가 되겠죠. 그래서 이백 더하기 X가 소금물의 양이고, 거기다 농도가 이십 퍼센트 해야 되니까 백분의 이십을 곱해주면 돼요. 그럼 이게 농도가 이십 퍼센트일 때의 어, 소금 양이야. 그거보다는 많아야 돼, 소금 양이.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이백 더하기 X에다가 백분의 이십으로 곱하면은 이제 이십오 퍼센트일 때의 소금의 양이죠. 그때보다는 이제 같거나 작아야죠. 자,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면 돼요. 연립부등식을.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나눠서 풀어야겠죠? 얘랑 얘랑. 아, 이걸 일 번 부등식, 이 번 부등식 따로 또 나눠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부터 풀어보면은 일 번은 양면에 백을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십 괄호 어, 이백 더하기 X, 그리고 십육 곱하기 이백 더하기 어, 백 엑스. 자, 이거 좀 정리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사천 더하기 이십 엑스, 그리고 이게 삼천이백 더하기 백 엑스. 그럼, 그럼 이거 한쪽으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팔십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팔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팔십 나눠주면은 십 이상 이렇게 지금 해 하나 나오고요. 그럼 이 번 부등식도 한번 풀어볼까? 자, 저것도 풀어보면 양면에 백을 곱해주면은 십육 곱하기 이백 더하기 백 엑스 그리고 이십오 괄호 이백 더하기 X 이렇게 되죠? 자, 정리해주면 이것도 삼천이백 더하기 백 엑스 그리고 여기는 몇이 돼요? 어, 오천 더하기 이십오 엑스. 자, 또 이항에서 정리해주면은 칠십오 엑스가 천팔백 이하다. 이렇게 되고 칠십오로 나눠주면은 이십사죠. 그래서 x가 이십사 이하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이거의 공통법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x가 십 이상, 이십사 이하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십 그램 어떻게 이상, 이십사 그램 이하 어, 이게 되겠네요.